안계미술관은 40년 동안 운영되었던 안성 목욕탕을 현대미술관으로 리모델링한 복합문화공간입니다. 입구에 들어오시게 되면은 아, 여기가 예전에 목욕탕 공간이었는데 미술관으로 탈바꿈한 공간이구나 라고 이제 아시게 되실 거고, 예전에 저희가 이제 어릴 때 공중 목욕탕에 대한 그런 향수나 기억이 있는 분들은 되게 신기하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이제 입구를 통과하실 수가 있는데요. 미술관 1층은 두 개의 전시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탕으로 활용되었던 1층은 탈의실 부분은 완전히 흰 벽으로 이렇게 개조를 해서 도심에 있는 갤러리 공간처럼 개조를 했고, 제2전시실 같은 경우에는 예전 저희가 이제 목욕탕에 들어갔을 때 탕이 있고 사우나실이 있는 그런 목욕탕의 정체성을 살리기 위해서 최대한 유지하고 보수하려고 그렇게 마음을 두고 리모델링을 진행했습니다. 2022년 3월에 개관한 이후로 지금 현재 2023년 1월 11번째 전시가 진행 중이고, 매달 새로운 신진 작가를 섭외해서 전시장 내에서 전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미술관이라는 이 공간이 예전에 사용되었던, 예전에 아주 오랫동안 기억되는 그 목욕탕을 리모델링한 공간이기 때문에 제 나름으로는 이 목욕탕의 공간과 자기 작품을 섞어서 융합시킬 수 있는 그런 작가님들을 섭외를 하고 있는데요. 매달 새로운 신진 작가님들이 자신의 작품을 1인전 혹은 2인전의 형태로 이 안계미술관에서 전시를 하는 것을 저희가 이제 지켜볼 수가 있습니다. 2층 같은 경우에는 지금 1층과 구조상으로는 똑같고 예전에 남탕으로 사용되었던 공간입니다. 2층 탈의실의 경우에는 제 작업실로 이제 변경을 해서, 저는 이제 평면 회화 작업을 하는 작가이기 때문에 벽에 제 그림들을 걸고 작업을 하고, 어떨 때는 마을 학교 수업 혹은 마을의 공방 수업 같은 수업들을 진행하기도 하고, 2층에는 지금 커다란 대형 테이블과 의자들 그리고 아이맥, 빔 프로젝터 모든 사무용품들이 잘 구비되어 있기 때문에 예술가들의 회의 장소 혹은 예술가들이 아니더라도 어떤 그룹들의 회의 장소로 대관해서 그런 활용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역 내에서 복합 문화 공간으로 굉장히 잘 활용되고 있습니다. 안계미술관의 경우에는 예전에 목욕탕으로서 활용됐던 그런 공간이라는 이점이 있기 때문에 안계미술관을 방문하실 때에는 예전에 저희 어렸을 때 왜 목욕탕에 갈 때 그 신나는 마음으로 가볍게 오셔서 전시장을 둘러보시고, 그리고 2층에서 시간이 된다면 저하고 같이 차도 한잔 하시면서 편안한 마음으로 방문해 주시길 바랍니다.